세 장을 드렸습니다. 10,000원짜리 3장을 드렸는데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점심시간에 여러분들 안내 문자로 드린 저희들이 선한소통 상품권 식당 이용할 수 있는 링크를 드렸습니다. 거기를 열어보시면은 여러분들 식당 안내가 있고요. 혹시 나는 핸드폰 이렇게 다루는 게 조금 서툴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저희가 교재 제일 뒷면에 식당들 안내를 다 보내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서 식사를 하시고 돈 대신에 이거를 드리시면 됩니다. 예, 지금 우리 코로나 방역법에 의해서 교회에서는 식사를 제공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차원에서 이 소통권을 마련해 드린 거니까요. 예, 저희 사실은 예전에 저희가 이 선한소통 상품권 사용했을 때는 저희들이 지역 경제 살리는 의미에서 잔돈은 그냥 그 업체에다가 저희들이 드리도록 했었어요. 그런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식사하고 남은 잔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식당들에 안내를 해놨습니다. 혹시라도 전달이 안 된 식당이 있으면은 교회에서 잔돈 받으라고 했는데요 라고 말씀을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남는 돈 가지고 여러분들 중간에 차라도 한 잔 더 하시라고 저희 교회에서 배려하는 마음에서 선한소통 상품권에 3장씩을 넣어드렸습니다. 3장씩을 넣어드렸으니까 식사하시고 점심시간 충분히 여유 있으니까 차 한잔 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강의 시간은 탄력적으로 운영됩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15분까지 입장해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정확하게 입장을 해주시고 정확하게 저희가 끝나야지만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일찍 돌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강의를 땡겨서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강의 시간 여러분 늦지 않도록 그렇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혹시 또 여러분 질문 있으십니까? 네, 없으시죠? 네, 우리 첫 번째 강의만큼 두 번째 강의 또 우리 소강석 목사님 진행해 주시고요. 또 우리 교회 이제 실무 목회팀장이라든지 우리 의료 강도사님이라든지 오셔서 강의하실 때는 더 이제 실전적인 강의들이 있을 거니까요. 여러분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우리 담임 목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